마이크로 막 목소리를 전달하는 것이 너무나도 떨려서 잘 못하는데, 네, 더 가까이 해주셨네요. <laughs> 저는 이제 간증하라 하셔서 하는데 제가 음, 십구 일 날 예배를 드릴 때 목사님께서 아픈 곳에 손을 얹고 온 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리고 온 뼈 마디마디마다 그리고 또 내장에서도 내장 모든 기관, 기관마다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 치유해달라고 기도를 하셨는데요. 제가 마침 이십 일 날 <laughs> 이제 새우 엄마 아빠 일씀 도와드리면서 좀 힘들었나 봐요. 그리고 골반이 갑자기 안 아프던 골반이 아파가지고 어, 이제 그리고 그냥 편안하게 누워 있었는데 밤에 자는데 골반이 아프면 배에 있는 쪽까지 같이 아프더라고요. 아파가지고 이제 왼쪽 골반뼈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른쪽까지 정말 가슴까지 막 아, 이제 통증이 막 점점 몰린 거예요. 그리고 아, 이러다가 일일구에 가야겠구나, 일일구에 실려가겠구나 하고 갑자기 이제 목사님 기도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아픈 곳에 손을 얹으란 말씀이 생각나서 손을 딱 배를 두, 이렇게 배에다 딱 이렇게 얹었고 목사님 한참 기, 말씀 기도하신 것을 듣고 이제 되뇌기면서 이제 그 모든 기관, 모든 배, 내장의 모든 것을 다 치유, 치유하게 해주세요라고 하는데 그 손을 얹고 그 말씀을 생각하자마자 진짜 그렇게 아파하거나 금방 일일구 갈 것 같던데 아, 그것이 점점 싹 없어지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정말로 마치 아, 나 목사님이 말씀 기도에 이렇게 힘이 있는지 제가 처음 알았어요. 근데 저 그런 상태에서도 이제 진짜 이 이제 관절이 그 골반 뼈가 아픈 것은 어쩔 수 없이 그 이후로 한의원 다니면서도 뼈가 덜 나섰거든요. 그리고 움직일 때마다 아파서 어, 어, 막 이러고 다녔어요. <laughs> 근데 오늘도 교회 와서 목사님께서 아픈 곳에 손을 얹으라. <laughs> 여기하고 목도 아팠거든. 목에 지금 아침에 파스 붙였다가 파스가 따가워서 떼어버리고 왔는데 아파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laughs> 손이 안 닿지만 이렇게 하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아니 그래 아까 누가 보셨는가 봐. 나 이러고 이래, 이래 봤거든요. 근데 안 아픈 거예요. 아멘. <laughs> 지금, 지금 목도 하나도 안 아파요. 네, 이렇게 목사님 기도에 힘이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아, 나 그, 여러분도 아프실 때마다 목사님 기도 생각하시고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목사님께서 저 교회에 왜 왔냐고 <laughs> 이야기를 하라 하셔서 갑자기 이제 말씀드리는데, 저는 원래 대천교회를 다녔어요. 음, 직장 때문에 거기서 보육원에서 아이들을 같이 교회 다니면서 선생님 역할로 같이 교사 역할로 이제 이십이 년 동안 했는데, 음, 이제 보육원을 그만두면서 갑자기 머릿속에 번뜩 스치, 번뜩 이제 뇌리에 스치는 것이 내가 그, 아, 보육원 다닐 때도 엄마랑 좀 교회 내가 같이 대청교회 아니고 좀 가까운 교회 다니면 엄마를 모시고 다니면 좋겠다 생각을 해왔던 차, 터라 갑자기 이제 다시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laughs> 이번 기회에 내가 이 대청교회에서 있지 말고 집하고도 멀기도 한데 거기까지 가지 말고 여기 엄마랑 가까이 있는 곳에 우리 동네에 있는 교회에 다니자 생각해서 이제 신장교회로 여기 남부교회로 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오면서 엄마도 같이 모시고 다녀야 되겠다 그 설렘에 룰루랄라 신나게 왔는데 아, 우리 엄마 아빠 너무 강구하셔. 다음 기회야, 다음에야 그렇게 자꾸 하시는데 근데 오늘도 목사님께서 심방 가시겠다는데 전날 말씀드렸더니 다음 기회에 오시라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laughs> 또 그런데 우리 엄마 아빠한테 빨리 복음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엄마는 하나님을 아세요. 예수님을 알고 어찌 보면 나보다 더 믿음이 더 강하신가 모르겠어요. 옛날에 엄마가 너는 십일조는 하냐? 라고 <laughs> 하셨어요. 그, 나 십일조 안 하고 다녔거든요. 그때는. 그러니까 어, 나 십일조 안 하는데 너는 교회 다니면서 십일조도 안 하냐? <laughs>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거 모습을 보고 엄마 어떻게 알아? 야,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돌아가신 거 내가 왜 모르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엄마의 믿음이 나보다 더 강하시구나. 근데 이제 집이 이제 여의치 않아서 못 오시는 것 같은 느낌 돼서 엄마를 빨리 교회로 모셔오고 싶은 생각이 간절합니다. <laughs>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